자, 이번 판 셋이 저그, 저희는 저테프입니다. 고로변 제가 링 한번. 아홉 시 입구 막히는 거 걱정하고 있죠. 넵, 육링만 쓰고 이제 sunken 가보겠습니다. 오영한테 여기 게이트 지어가지고 pylon, 저거 포토러시 위치는 아닌데요. 위치가 게이트인데 게이트. 아슬아슬한데 걸리지 말지. 저분이 근데 위치가 일단 구석이어가지고 저렇게 위험하게 해도 자기가 일단 뭐 공격 받을 위험은 적으니까는 혹시나 실패해도 상관없어요. 전기, 전진 게이트 판인가요? 전개판인가? 전개판. <laughs> 서로 서로 하고 있네. 이거는 제가 hatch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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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spawning pool 한 게 다행인데? 한시잖아, 한시. 한시 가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팀원형. 두 게이트밖에 없는데. 오히려 <laughs> zealot이 수비하러 오고 있죠. 큰일 많이 짓긴 할 건데.
Back, back, back. 서로 실패했네, 서로. 와, 서로 실패했는데 이거 토스형 피해 좀 많이 입었는데요? 이러면은 어쨌든 상대는 삼토스니까는 삼, 상대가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상황은. 제 본진 쪽에 게이트가 두 개가 있다는 게 살짝 좀 압박감이 있긴 하네요. 저도 sunken을 지어가지고 수비를 다 하긴 했지만서도. 자, 일곱 시 형이 위험합니다. 일곱 시 형 상대 삼토스예요. 저거만 막으면은 뭐 질럿 상대형들이 꼬라박아준 거여서 상관없는데 못 막는다 이제. 그러면 저희는 저그 테란으로 삼토스를 이겨야 되는데 쉽지 않죠. 저글링 네 마리밖에 없지만 작은 보탬이라도 되어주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막아주었고, 이건 결국에는 히드라를 가야지. 히드라를. 히드라 없이는 이제 삼토스를 이제 뭐 저글링만으로는 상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근데 다섯 시랑 일곱 시는, 한 시는 테크가 좀 느린 걸 화, 확인을 했고, 열한 시는 테크 확인이 안 되긴 하거든요. 저분이 이제 열한 시가 견제, 견제나 뭐 리버, 다크 그런 게 좀 빠르면은 문제가 뭐냐면 저희 테란형이 위험해져서 그게 제일 문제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될지. 오, 본진 터렛 짓는 거 너무 좋은데? 이젠 좀 뭔가 대비할 때가 되긴 했죠. 저희는 지금 아홉 시 형이 마린을 모아서 한 시 쪽으로 공격을 가려고 하고 있어요. 오, 괜찮으려나? 살짝 좀 위험해 보이는데. 왜냐면 삼토스인데 무리하게 공격 갔다가 이제 자기가 두드려 맞을 수 있어가지고. 빈집, 빈집. 아홉 시 빈집 간다. 형 파벳 찍자, 파벳.
아따, 칠령 말 되게 많네. 형, 한 번만 채팅 쳐주면 안 돼요? 정신 너무 어지러운데. 자, 이제 전형적인 이제 테란이 죽는 그림이죠. 자기 본진 수비 안 하고 공격하다가 더블 command 하다가 이제 끝나는 느낌. Repair, repair. Repair, repair. Repair 사기 한번 보여주세요. 가나요? 리페어 사기. 자, 오늘도, 오늘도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리페어 사기. Zealot 몇 마리가 붙었는데 command 살렸고요. 저는 이제 히드라 아장아장 걸어가면서 zealot들 상대해주고 있습니다. 제 본진에 이 보기 싫은 게이트 저거부터 일단 먼저 깨고 시작하자. 꼴 보기 싫은 게이트. 어디 지금 남의 본진 앞에서 건물을 짓고 있어요. 이게 이게 제 본진이거든요. 오버를 보내줄게 그러면 형. 오버 있잖아. 기다려. 넥 위로 포지으세요. 넥 위로 포지으세요. 아따 이거 <laughs> 정신없는데요.
여기 전형적으로 계속 이제 공 굴러가다가 이제 계속 이제 막다, 막다가 이제 끝나는 느낌인데, 이게 뭔가 토스 형이 병력이 좀 나와서 센 싸움이 될 때까지는 버텨야 돼요. 최소한. 안 그러면 이 경기는 되게 힘들어 보이고. 형이 다크 한 번만 찍어서 센 좀 시간 벌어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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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태권님 안녕하세요. 상대도 다크 떴죠? 다크 뽑은 분이 다섯 시? 오, 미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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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잘 막았어, 잘 막았어. 견제하려나, 이제? 견제를 막아줄 타이밍인가요?
로보나 깨자. 로보나 깨자, 로보나. 다섯 시 나왔어요. 여기 병력 빼고. 어, 열한 시 뚝 언제 깼지? 뚜로님 안녕하세요. 열한 시 뚝 언제 깼지? 대단한데? 방금 dark, dark drop 같은 거에서 뚫었나 본데? 상대 여기 지금 병력 빨리고 있죠? 음, 나이스합니다. 나이스합니다.